신부님 뭐 하고 계세요?
음, 우리 방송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신부님한테 이, 이게 어울립니다.
아우, 아우.
여러분의 궁금증을 빵빵 긁어드리는 가톨릭 티엠아이!
왜 또 불러가지고 지금 어?
아, 신부님한테 이, 이 컨셉이 어울려요.
아, 묵, 묵상 중이었는데 멋있게 말이야.
이 컨셉.
왜 그러세요 저한테?
오늘은 정말 아무거나 물어보는, 막 물어보는,
네. 뭐, 아, 살살 물어주세요.
오늘은 제가 저희가 영상이 지금 세 개 정도 올라갔잖아요.
<laughs> 네. 네.
근데 마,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셔가지고 도대체 저 신부님 누구냐, 어떤 분이냐.
네, 아우. 아유, 다행입니다. 아, 다행히 저를 신부로 알아보는 사람이 있군요.
아, 오, 오, 옷이
<laughs> 저 신부 맞아요.
일반 신자들로서 좀 궁금해할 만한 거, 그런 걸 오늘 막 던져보는 시간을 갖도록.
어. 오. 오. 뭐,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네, 제 첫 번째 질문입니다.
에, 들어와.
음. 요새 드라마나 영화에서 그 신부님 역할 한 배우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음. 아, 아이, 마음이, 아이.
뭐 얼추 아시겠죠? 얼추 아시겠죠? 그런 배, 그런 이제 신부님 나오는 그 드라마나 영화 볼 때 기분이 어떠세요?
제가 사실은 예전에 그 검은 사제들 시사회 전에 씨지 입히기 전에 와서 영화 좀 봐달라고 혹시나 문제가 좀 있지 않냐, 좀 이렇게 가톨릭 그 교리적인 문제가 있지 않냐 봤는데 너무 잘 만든 거예요.
음. 아, 응, 응.
근데 제가 딱 하나 얘기했잖아요.
아.
비현실적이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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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부님 역할로 나오는.
비현실적이다. 저렇게 생긴 신부는 없다.
음.
비현실적이라고 제가 분명히 적어놓고 나왔습니다. 그 캐릭터 자체가 웃긴 게 아니라 일단 이게 너무 잘생겼어요.
그쵸. 열혈사제 김남길 배우도 그렇고.
네, 아니 모든 신부들이 그냥 다 오징어가 됐어요. 강, 강동원 때문에 우리 자매들이 오 위아래로 막 훑어보면서. 아 근데 그래도 최근에 물론 조금 한쪽 측면만을 얘기하는 경우도 있지만 구마라든가 어, 신부님이 정의롭게 싸우는 어떤 모습이라든가, 그쵸, 그쵸.
음. 네네네네. 아무래도 영화적인 요소니까 뭐.
사람들이 흥미를 그런 모습을 통해서 성당에서 일어나는 모습들 또 사제의 모습들이 이렇게 비춰준다니까 또 어떻게 보면 하나의 또 선교적인 측면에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직간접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으니까.
그럼요. 많은 분들이 어, 아, 천주교가 이런 거구나라고 또 관심을 가져주시기도 하고 또 물어보기도 하니까 저는 긍정적이에요, 되게.
네, 저는 신자의 입장으로서 앞으로도 더 많은 멋있는 배우분들이 신부님 역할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음흠. 음흠.
신부님, 두 번째는 제가 가끔 이렇게 길 가다 보면 이렇게 사이비?
음, 두 번째. 음흠. 어, 예. 네, 사이비. 아, 요즘 많, 요즘 많죠.
사이비 종교 막 그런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아, 그쵸.
그런 분들이 저한테 엄청 많이 잡혀, 저는 엄청 많이 잡혀봤거든요. 막 뭐 이렇게 얘기 좀 듣고 가라고.
쉬운 남자.
<laughs> 음.
근데 신부님도 잡혀본 적이 있는지 궁금하더라고요.
저요? 쉬운 남자. <laughs> 저도 뭐 많진 않지만 저희 집 앞에도 그 대학 가다 보니까 그런 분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해요.
아, 아, 네, 네.
근데 저는 사실은 제 여러분들 딱 봐도 아시잖아요. 제가 되게 소급, 소심하고 내성적이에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말을 걸면 저 도망을 갑니다. 아니 근데 왜냐면 그때는 제가 이걸 이렇게 입고 있는 게 아니라 사복을 입고 있거나 지퍼를 쭉 올려가지고 제가 신부인 줄 모르는 경우들이 있는데 신부 이렇게 복장을 하고 가면 아무도 말을 안 걸어요.
아, 아.
네.
아, 그래도 진짜 다행이네요. 저는 혹시나 잡을까 봐 또 그럼 신부님들이 좀 난처하잖아요.
네, 아무도 말 안 걸어요.
거기서 막 교리를 설명할 수도 없고 이 사람을 어떻게 할 수도 없고.
음, 나 그, 그런 경우는 있어요. 저 성당 다녀요. 저 예수님 믿어요. 막 이렇게 혼자 이상한 짓 하면 가더라고요.
아. <laughs> 어쨌든 신부님도 잡혀본 적은 있다.
아유 그럼 자유 또, 또 잡히죠.
아, 근데 로마 칼라 입고 나선 안 잡는다.
네.
우리 신부님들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그렇게 마무리를 해? <laughs> 네, 세 번째 질문.
신부님 세 번째 질문. 네. 제가 미사를 드리다가 어느 날 문득 만약에 미사 중간에 정말 만약에 배가 갑자기 아프다.
음, 음.
화장실 갑자기 너무 가고 싶다. 신부님이.
이런 거 물어보는 신자도 꽤 있어요.
아, 네.
자, 그럼 크리스한테 물어볼게요. 미사 중에 신자석에서 미사를 하다가 아, 갑자기 배가 아파.
네. 네.
어떻게 해요?
어, 조용히 빨리빨리 나가서 화장실 가야죠.
저도 조용히 빨리빨리 나갔다 와요.
아, 그쵸.
<laughs> 아, 근데 그 신부님이 이런 부분에 되게 민감해요. 뭐 제가 이제 대, 신부님들의 어떤 생각을 다 대변하진 않지만 그렇기 때문에 미사 전에 다 마음의 준비를 하고 가고, 그리고 또 그리고 진짜로 만약에 장염이 걸렸다거나 몸이 안 좋은 상태에서 미사를 불가피하게 그런 경우는 요거는 요거는 좀 비밀의 문인데 제의실에 화장실이 있는 경우들이 있어요.
아, 그쵸, 그쵸. 아, 준비를 다 하시는구나. 음, 불가피하게 갑자기.
신부님들이 이제 제의를 입고 오시는 분들이 그 거기에 화장실이 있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그 제의실 통로에 사제관까지 이어지는 경우는 재빨리 옷을 벗고 빨리 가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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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기간에 빨리 가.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다시 이렇게 딱.
그 사이에 신자들은 성가를 부르고 있고.
<laughs> 네 번째 질문.
<laughs> 신부님 네 번째 질문. 제가 일요일마다 성당을 가면 신부님들은 일요일날 이렇게 일을 하시잖아요.
뭐 그쵸. 일, 일이라고 하면 일이죠.
이제 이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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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자들 이렇게 맞아서 환영하시고 하, 아침부터 저녁까지 미사하시는데 그런 신부님들 이렇게 보니까 어?
예, 예, 예. 음. 그렇죠. 예.
저는 쉬는 날인데 신부님들은 쉬는 날이 아닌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럼 신부님들은 도대체 언제 쉬지? 평일에도 막 미사가 있잖아요.
저희는 절대 안 쉽니다.
진짜로요?
눈 뜨면 일하고 눈 감으면 끝입니다.
네, 아, 질문, 아, <laughs>
뻥이에요. 뻥, 뻥. 농담, 뻥, 뻥. 우리도 사람이 쉬어야죠. 본당에 계신 신부님들 같은 경우는 주일날 이제 일을 다 마치고 나면 월요일이 공식적으로 쉬는 날이고요.
아, 월요일이 그러면 저희들한테 일요일 같은 느낌이에요?
저 그렇죠.
음.
그래서 어, 신부님들이 모임이나 이런 것들이 월요일날 주로 많이 있고요. 저 같은 경우는 또 특수한 사-, 경우에 있는, 그래서 출퇴근을 하는 신부 같은 경우는 다른 직원들과 마찬가지로 토요일날 일요일날 쉽니다.
네. 아, 네네네.
근데 이제 주로 신자분들이 쉬시는 날에 강의가 많으니까 여기 갔다 저기 갔다 뭐 했다.
아. 아.
그래서, 그래서 제가 아까 얘기했던 안 쉽니다.
<laughs> 우리, 우리 이영재 신부님은 안 쉬시네요.
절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
<laughs> 신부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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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러면 안 돼요.
추기경님! 추기경님 저 좀 살려주세요. 아, 자, 다섯 번째 질문.
신자들이 신부님들한테 고해성사를 받잖아요.
그쵸?
근데 신부님들도 고해성사를 받으셔야 되잖아요.
그럼요.
그럼 누구한테 받으세요, 신부님들?
신부님들한테 받아야죠.
신부님들한테?
네.
그러면 제가 만약에 뭐 동작구에 살아요.
음. 네.
그러면 신, 예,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신부님이라고 치면 동작구에 살면 동작구, 아, 아유 신부님 그거 하지 마세요.
네. 아우, 신, 신부님이, 시, 신부님이 되셔도 괜찮습니다.
그거 하면 안 돼요.
제가 열심히 기도할게요.
<laughs>
주님. 아무튼.
동작구에 사시는데 동작구에서 신부님들은 웬만하면 다 알 거니까.
네.
그러면 뭐 저기 은평구로 간다든지 아니면 뭐 인천으로 간다든지 그렇게 하- 하세요? 왜냐면
근데 뭐 일단 고해성사 고해소에 들어가서 사는 거기 때문에 제 얼굴이 알려져도 상관없죠.
네.
뭐.
근데 뭐 좀 네, 네, 네.
아니, 뭔데 물론 그렇죠. 근데 뭐 보통은 신부님들도 고해성사를 보고요. 어, 신학교에서부터 이제 그런 한 달에 한 번씩 고해성사를 꼭 의무적으로 봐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이제 습관에 뱄기 때, 어, 습관이 되었고요.
네. 음.
그리고 이제 영적으로 자기가 막 성탄이나 음. 부활같이 큰 축제를 앞두고 있으면 다른 신부님들에게 가서 고해성사를 봅니다. 그런데 음. 그래서 누구에게 또 가기가 좀 애매한, 너무 친한 사이는 다 알잖아요.
그쵸.
또, 또 제 속, 그 치부를 이렇게 보여주긴 또 그러니까 그 저희 교구 같은 경우, 우리 서울교구 같은 경우는 명동 대성당에 거기 지금 상설고해소, 월화수목금토일 계속해서 고해소가 있어요.
네. 네. 네, 네, 네. 그, 네. 네.
그래서 특별히 월요일 같은 경우 바로 전 질문에 신부님이 쉬는 날이 월요일이라고 그랬잖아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월요일에 성직자 수도자들을 위한 상설 고해소가 있어요.
아, 그, 아.
그래서 예, 그래서 수도에 계신 신부님이나 어떤 신부님이 오셔가지고 고해성사를 늘 주고 계세요. 그래서 월요일날 명동 오시면은 어, 중국 분들도 많지만 신부님 신부님들도 엄청 많습니다.
아, 진짜 이거는 신부님들 아니요.
<laughs> 그래서 신부님 되고 싶지 않아요? <laughs> 주님, 우리 크리스에게 사제 성소의 꿈을 주시고.
여러분의 궁금증을 막 네.
그래, 오늘 질문들이 뭐 그래도 뭐 되게 재밌는 질문들도 많았고 뭐 그렇게 난처할 것 같았는데 그렇게 난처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laughs> 땀 닦아드릴까요?
그래서 뭐 신자 아유, 긴장에 땀 나는 게 이게 꽉 조여가지고 나는 땀이고요. 여하튼 언제든지 뭐 우리 크리스가 가지고 있는 질문일 수도 있고 또 크리스를 통해서 누군가 우리 신자분들이 궁금한 거 있으면은 언제든지 이 예, 가톨릭 티엠아이 문 열려 있으니까 질문 주시면 그거에 대해서 잘 정리를 해서, 근데 뭐 왜 제 거 안 해주세요가 아니라 이게 다 정해진 게 좀 있어가지고 그런 순서에 맞춰서 가되 언제든지 여러분들의 그 궁금증을 팍팍 긁어드릴 수 있는 크리스하고 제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네, 언제든지. 네. 가톨릭 티엠아이는 계속됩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려요.
사랑해 주세요.
신부님, 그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우!
여러분의 궁금증을 빡빡 긁어드린 가톨릭 티엠아이.
빡빡! 티엠아이! 우후! 우후! 우후!